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dobe Premiere CC 이공일칠에서 새로운 타이틀 디자이너를 실행하는 방법과 그 새로운 타이틀 디자이너를 취소하고 팝업 창으로 뜨는 기존의 타이틀 디자이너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동영상을 타임라인에 갖다 놨는데요. 이제 타이틀 디자이너를 사용을 해봐야 되겠죠. 우리가 세 번째 타이틀 디자이너 실행 방법은 메뉴를 아무리 눌러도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메뉴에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는데요. 윈도우에 Workspace에 가면은요, All Panel이라고 있습니다. 이 All Panel을 누르면은요, 디자인이 변하죠. 프리미어의 초기 화면 창이 변합니다. 즉, All Panel, 모든 판넬을 실행시켜 놓은 상태인데요. 좀 정신이 없죠? 자, 그러면 이 All Panel이 실행된 상태에서는요, 어떻게 하면은 글씨를 쓸 수 있느냐? 프로그램 모니터 창에 보면은 프로그램 모니터 창이 나오고 타이틀, 또 이 동영상 reference가 나와요. 여기에서 타이틀, No Title을 클릭을 하면 빈 공간창이 하나 생깁니다. 빈 공간창이 생겼는데 아무것도 실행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좌측편에 T자 하나만 조그맣게 살아있죠? New Title Based on Current Title 하고 나오네요. 요 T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New Title 팝업 창이 뜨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이름을 써주면 되겠죠? 타이틀 디자이너 오케이를 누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프로젝트 창 목록에 타이틀 디자이너라고 써준 제목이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왔으면 이 안에 타이틀 디자이너라고 된 안에 작업 영역 공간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글씨를 쓸 수 있는 상태가 돼요. 타이틀 디자이너 쓰고 글꼴을 바꿔줘야 되겠죠. 자, 여긴 보면은 tool들이 따로 없어요. 이 안에, 이 창 안에 tool들이 없어서 그대로 T, 즉 글씨 쓰는 형태에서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글꼴 바꾸는 부분을 클릭해서요, 글꼴을 한글로 바꿔주면 한글이 나오겠죠.
타이틀 디자이너. 네, 글씨가 나왔습니다. 글씨를 썼으면 우측에 보면 Legacy Title Tool이라고 있습니다. 타이틀 Tool을 클릭해서 Legacy Title Tools를 클릭하면 이처럼 도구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 글씨를 이동시켜 줄 수 있죠. 이제 Legacy Title Properties를 클릭해서요, 펼쳐준 다음에 Fill에 컬러에 가서 글씨의 색깔도 바꿔줄 수 있고요. 여기서 다른 작업들을 해줄 수 있겠죠. 그리고 Legacy Title Actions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르면은요, Align과 Center를 조절하는 항목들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센터 부분을 조절하면 이처럼 가운데로 가죠. 이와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프로그램 모니터로 가려면 위에 프로그램이라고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 미리 보기 창으로 넘어갑니다. 미리 보기 창으로 넘어갔으면 프로젝트 창에 생긴 타이틀 목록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르고 갖다 놓으면 되겠죠. 어때요? 타이틀이 만들어졌나요? 타이틀 목록을 사용합니다. 이처럼 타이틀 디자이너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타이틀 디자이너를 나는 쓰고 싶지 않다. 그럴 경우에는요, 윈도우의 Workspace에서 Editing을 선택해 줍니다. Editing을 선택하면 원래의 편집창으로 돌아오죠. 이제 앞에서 강의한 타이틀 디자이너 실행하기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타이틀 디자이너 실행하기 세 번째 잘 아셨죠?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